생파를 놀이터에서 한다고요? 저도 이제 34살인데? 생파를 이렇게 한다고? 아니 이거 껍질도 안 까고 이렇게 한다고?
됐지? 시작. 생일 축하합니다.
이 34살 생일을 이렇게 보내다니.
생일 축하합니다. 불어 빨리.
아, 나 이것도 샀는데. 됐어.
너 이렇게 들어. 찍어줄게. 기도하고 부세요.
아, 정말 34살 생일이 정말 너무 행복하네요. 아이고. <laughs> 여러분, 오늘 제 34번째 레벨업 하는 날입니다. 아이고, 제 생일 축하를 받기 위해 박두가 형님 집에 찾아왔는데요. 그냥 찾아와서 생일 파티를 해달라고 할 생각입니다. 다이소에서 큰맘 먹고 샀습니다. 뚜까 형이 오고 있습니다. 형 안녕하십니까. 제 생일 축하를 받아내러 왔습니다. 생일 파티 해줘요.
됐어.
아, 나 생일 파티 해줘요. 아직 이 시간이면 대낮 아닙니까? 오늘 생일인데요? 빨리 해줘요, 생일 파티.
그래서 나 생일 선물 가지고 나오긴 했어.
아, 그래요? 일단은 그러면 생파를 놀이터에서 한다고요? 저도 이제 34살인데?
생일 해먹겠다고 이 시간에 지금 나온 건데 제정신이냐?
<laughs> 아니, 축하해주러도 안 오고 그러면 축하 받으러 와야 돼.
아, 생일 축하한다고.
저 이제 내년이면 35살입니다.
야, 니보다 내가 더 많어.
좋겠다. <laughs> 생파를 이렇게 한다고? 야, 너도 웃지만 말고 한마디 해. 빨리 생일 파티 해주세요.
괜찮은데?
뭐 일단은 케이크.
뭐야, 그럼 케이크라도 불어.
아니 여기 왜 들어가죠? 케이크. 안녕하세요. 여기는 케이크 안 파는데?
야, 뭐 없다.
당연히 없죠. 빵집도 안 가고.
야, 이거 어때? 이 초코. 야, 파운드야. 그래도 케이크야, 이거. 니 어차피 초코파이 안 먹잖아.
그렇긴 한데. 아, 정말 곤란한데?
야, 카드 안 갖고
이거 싫어요? <laughs> 이게 말이 되는 건가?
야, 사람 정성이 중요한 거야.
네?
이 시간에 내가 나왔으면 됐지.
이게 맞아? 아니, <laughs> 야, 나도 34살이고.
야, 여기 밝고 좋다, 야.
아니,
노래도 너가 부를래? 너가 우리 중에 제일 잘 부르잖아.
이거 껍질도 안 까고 이렇게 한다고?
됐지? 시작. 생일 축하합니다.
이 34살 생일을 이렇게 보내다니.
생일 축하합니다. 불어 빨리.
아, 나 이것도 샀는데. 그래도 할 건 해야지.
생일 축하 다시 불러야겠다.
아니야. 됐어.
너 이렇게 들어. 찍어줄게.
기도하고 부세요.
아, 정말 34살 생일이 정말 너무 행복하네요. 뭘 불어야 될지 모르겠지만 마스크 끼고 불어도 되겠네요.
야, 뭔가 케이크 욕하는 것 같아. <laughs>
여러분, 저랑 가장 친한 친구들이 다 이렇습니다.
이거나 먹어라? 이런 느낌인데. <laughs>
아, 나 갈 거야. <laughs> 야, 연락하지 마라, 앞으로. 아,
그래, 내 선물이 있잖아. 이거 갑자기 그래가지고
뭐라고요? <laughs> 야, 아, 이게 진짜 맞아? 아니,
야, 이거 맛있어. 타이백귤이야 이거.
타이백이요?
야,
나 지금 너무 당황해서 아무 멘트 생각이 안 나고. 아, 정말 감사하네요.
갑자기 선물이야.
<laughs>
마음이 중요하지 내가 이거.
아니요, 저는 금액이 중요한데요.
알았어, 이거. 자.
뭔데요? 저 애플워치 있는데?
내놔 그럼.
아, 아니요, 아니요. 일단 감사합니다. 뭐죠? 뭐지? 왠지 포장도 없는 거 보니까 급하게 집에서 뜯어온 거 아닙니까? 아니에요? 뭐야? 오! 뭐야? 오! 아, 이거 그거네. 그거죠. 올검 그거. 오우. 굉장히 예쁜데요? 오! 예쁘다, 이거. 오, 진짜 예쁘다. 오, 여기 하나 더 찰까? 어휴, 멋있는데? 오, 멋있어. 굉장히 멋있어. 오, 굉장히 예쁜데요? 근데 난 시계도 잘 안 차고 애플워치도 있는데 이걸 준다고?
그럼 내놔. 그럼 애플워치.
그래도 마지막은 훈훈하게 끝나네요. 자, 여러분의 34살 생일 크게 다를 것 같습니까? 34살 되기 전까지 주위 지인들을 잘 준비하시길 바랍니다. 근데 이건 빵 껍데기 닦아서 어떻게 갖고 가죠?
네 돈으로 샀으니까 네가 가져가야지.
아, 진짜 최악이다.
소세지 나 먹어도 되냐?
아, 열받네. 아, 열받아. 감사사사사.
덮을 줄은 몰라.
아, 마음에 안 드니까 이제. <laughs> 갖고 갈래?
아니, 안 먹어.